형제에게 던진 한마디 자랑이 십 년짜리 침묵으로 돌아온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가깝다는 이유로 우리는 때로 말의 무게를 잊어버립니다. 칼을 든 것처럼 날카로운 자랑 한마디가 피보다 진하다던 형제의 인연을 서걱서걱 잘라낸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말이죠. 제가 처음 그 사연을 들었을 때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형이 동생의 아들 자랑을 듣고 집으로 돌아가 하염없이 울었다니, 그것이 무슨 대단한 잘못일까 싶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가족이기에 더욱 조심해야 한다는 진리를요. 어느 겨울이었습니다. 부엌에서 국이 보글보글 끓고 식탁 위에는 따끈한 전이 김을 올리던 그날, 함께 모인 형제들은 어린 시절처럼 떠들썩했지요. 그런데 동생의 목소리가 문득 높아졌습니다. 형, 우리 아들이 이번에 의사 됐어. 말끝에 묻어있는 자랑거리를 순간 모두가 알아차렸습니다. 형은 얼굴에 미소를 띄었지만 그 뒤에 스치듯 지나간 그림자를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형의 난로 같은 눈빛엔 오래된 죄책감이 숨어 있었습니다. 형은 가난 때문에 대학 문턱조차 밟지 못했고 자식 교육은커녕 하루 벌어 하루 살기에도 벅찼으니까요. 그날 밤 형의 등을 토닥이며 함께 집으로 돌아오는데 문밭 위로 길게 드리운 그림자처럼 형의 침묵이 길었습니다. 축하한다라던 말보다 길고 부럽다라던 한숨보다 무거웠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형의 연락처는 무음이 되었습니다. 전화는 빙빙 울리다 끊겼고 명절까지도 형의 자리는 비어 있었습니다. 동생은 형이 섭섭해하리라곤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저 기쁜 마음에 우리 아이 잘 됐다는 소식을 가족에게 먼저 알리고 싶었을 뿐이었지요. 자랑도 기쁨도 가족이기에 허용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친밀한 사이일수록 마음의 상처는 깊고 오래 갑니다. 십 년이 흐르는 동안 형제 사이는 얼음장처럼 식어갔습니다. 형은 자식에게 세상 구경 한번 제대로 시켜주지 못한 채 공구 상자만 움켜쥐고 살았고, 동생은 도시 외곽 새 아파트에서 넉넉한 생활을 누렸습니다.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나 같은 방에서 잠들던 어린 형제였는데 삶은 어느새 다른 길을 내었고 마음의 강은 건널 수 없는 폭우로 벌어졌습니다. 동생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우리 아들이 의사 됐어. 그 말이 형의 가슴에 못이 됐다는 사실을요. 태어나 처음 내 이름 석자로 내민 칭찬이 형에게는 칼끝이었다는 것을요. 우리 곁에도 그런 칼이 숨 쉬고 있습니다. 자식 자랑, 돈 자랑, 건강 자랑, 목표 자랑, 가치관 자랑, 말끝마다 들려오는 나는 이만큼 이뤘다는 선언은 듣는 이에게 비교라는 납덩이를 달아줍니다. 가까운 가족이라서, 특히 형제라서 더 치명적입니다. 어린 시절 함께 꾸었던 꿈이 두 갈래 길로 갈라질 때 잘난 듯 내뱉는 한마디는 상대에게 나는 성공했고 너는 아직이라는 불같은 문장을 새겨 넣습니다. 윗목 같은 세상살이에 지친 가슴 위에 그 문장 하나가 내려앉으면 형제도 친구도 미움으로 얼어붙고 말지요. 그래서 오늘 저는 묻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혀끝에도 뽐내고 싶은 말이 걸려있지 않습니까? 우리 애가 대기업에 들어갔어. 이번에 큰 돈 벌었어. 나는 아직도 약 하나 안 먹어. 그 말들이 당신의 사랑을 증명해 주지는 않습니다. 대신 듣는 이의 가슴에 오래도록 녹지 않을 얼음 조각을 남길 뿐입니다. 자랑은 혼자만 웃는 잔치이지만 가족은 함께 울고 웃어야 하는 연대입니다. 우리는 입술을 깨물어 삼킬 때 사랑을 지키고 침묵을 택할 때 관계를 살릴 수 있습니다. 형제에게 칼을 들이대지 않으려면 혀를 도로 삼키는 연습부터 해야 합니다. 마음속에서 솟구치는 자랑이 있다면 한 걸음 물러서 이렇게요. 혹시 지금 저 말이 형제의 오랜 상처를 건드리지 않을까? 그 질문이 깊어질수록 자랑은 줄어들고 배려가 커집니다. 칭찬은 좋습니다. 축복도 좋습니다. 다만 그 칭찬과 축복의 방향이 자신을 향해 있으면 자랑이 되고 상대를 향해 있으면 사랑이 됩니다. 당신의 말이 사랑이 되기를, 서로의 마음을 키우는 따뜻한 숨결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긴 겨울 밤을 지나 봄이 오듯 침묵과 존중의 시간은 형제의 인연을 다시 피워낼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우리는 그 지혜를 함께 배워보려 합니다. 동생의 한마디가 형을 찔렀던 그 밤 이후 나는 오랫동안 묵혀두었던 또 다른 이야기들을 떠올렸습니다. 자식 자랑이 빚어놓은 상처는 비단 그 집안만의 일이 아니었지요. 한 동년배 할머니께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할머니는 평생 시장에서 떡을 팔아 두 아들을 키웠는데 어느 날 큰아들이 외국 명문대 졸업장을 들고 귀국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집 앞에 모여 축하했고 작은 아들은 뒤에서 박수를 쳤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작은 아들이 집을 나갔습니다. 그 후로 연락이 끊겼고 서른 해가 흐른 지금까지 어머니는 아들의 소식을 모른 채 삭은 떡을 물에 불려 혼자 식사를 합니다. 큰아들이 올 때마다 어머니는 기쁜 마음과 함께 조용히 눈을 돌립니다. 자랑이 또 다른 자식을 떠나보낸 원인이라는 걸 뒤늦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고 그러셨습니다. 자식이 잘 돼도 말만은 작게 해야 한다. 이어서 돈 자랑이 부를 수 있는 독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무 살 무렵부터 막노동으로 하루를 버티던 형제가 있었습니다. 둘은 서로 등을 맞대고 살았는데 어느 날 동생이 작은 가게를 차려 성공했습니다. 동생은 형에게 번 돈으로 밥도 사고 새 옷도 사줬습니다. 고마움보다 미안함이 먼저 고개 들었던 형은 어느새 얼굴을 숨겼습니다. 한겨울에 동생이 새 외투를 사줘도 형은 얇은 잠바만 걸치고 다녔습니다. 동생에게 받으면 그만큼 빚이야라며 웃었지만 내심은 비교와 열등감이 그의 가슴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결국 그는 연락처를 바꾸고 먼 지방 공장으로 떠났습니다. 동생은 형을 생각하며 번 돈의 절반을 송금했지만 통장은 열리지 않았고 편지는 돌아왔습니다. 돈은 돌보다 딱딱한 돌이 되어 형제 사이길에 굳어버렸습니다. 건강 자랑이 불씨가 된 사례도 있습니다. 동네 모임에서 칠십 대 어르신이 큰 소리로 말합니다. 나는 여든이 눈앞인데도 아직 병원 한 번 안 갔어. 좌중이 탄성을 보내지만 같은 자리 구석에는 무릎에 파스를 덕지덕지 붙인 친구가 조용히 물잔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다음 모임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건강을 자랑하는 순간 아픈 이는 자신이 짐스럽다고 느끼고 스스로를 숨기기 시작하지요. 자랑한 어르신도 뒤늦게 그 사실을 알고 파스를 들고 친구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이미 친구는 요양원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다시 만나 손을 잡았을 때 자랑했던 어르신은 눈물을 삼키며 말했습니다. 한 번이라도 묻고 돌볼 걸 그랬어. 목표와 성취를 자랑하다 화살이 돌아온 경우는 더욱 흔합니다. 어느 장년 부부가 아들 결혼식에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우리 부부는 맨주먹으로 시작했고 삼십 년 만에 건물 세 채를 일궜습니다. 하객이 환호했지만 곁에 있던 언니 부부는 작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언니는 암에 걸려 일도 못하고 조카들 학비 걱정에 밤잠을 설친 지 오래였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도 서로 안부를 묻던 두 자매는 그날 이후 서먹해졌습니다. 목표를 이룬 자랑 한마디가 수십 년 쌓은 정을 갈라놓은 것이지요. 결국 자랑한 동생이 먼저 언니 집을 찾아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언니, 내가 미처 몰랐어. 내 기쁨을 자랑이 아닌 감사로 돌려야 했는데. 그제야 언니는 눈물을 닦고 동생을 안았습니다. 성취를 공유하려면 먼저 상대의 형편을 살피는 눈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치관 자랑이 인연을 끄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형제가 있었습니다. 동생은 절약을 미덕으로 삼아 평생 검소하게 살았습니다. 형은 대출을 받아 창업에 도전했고 몇 차례 실패 뒤 가까스로 성공했습니다. 설날 상 한가운데에서 형은 소주잔을 기울이며 동생에게 말했습니다. 결국 큰 돈은 위험을 감수한 사람이 버는 거야. 종잣돈을 묵혀두기만 해서는 평생 제자리 걸음이지. 동생은 웃으며 잔을 채웠지만 그 뒤로 명절마다 조카들 용돈만 붙이고 집에는 오지 않았습니다. 동생의 마음속에는 내 삶은 틀렸다는 화살이 박혀 있었지요. 몇 해가 지나 형이 사업 부도로 부득이하게 작은 방에 눌러 앉았을 때 비로소 두 사람은 다시 만나 손을 맞잡았습니다. 형은 고개 숙여 말했습니다. 내 길도 맞고 네 길도 맞았다. 물이 고르지 않은 돌틈을 따라 흘러가듯 삶도 각자 길이 있더라. 그제야 동생은 웃으며 식탁에 따뜻한 국을 올렸습니다. 가치관 자랑은 결국 스스로를 비추는 거울이었습니다. 이처럼 자랑은 소리칠수록 커 보이지만 그것이 남기는 균열도 그만큼 깊습니다. 우리는 자랑하고 돌아서면 금세 잊습니다. 그러나 들은 이는 밤새워 마음을 뒤척입니다. 그래서 저는 묻고 싶습니다. 언젠가 내뱉은 한마디가 누군가의 가슴에 남아 찬바람처럼 부는 건 아닌지, 혹은 남이 내뱉은 자랑 때문에 내 마음이 얼어붙어 스스로를 깎아내린 건 아닌지. 지금부터라도 우리는 잠시 말을 멈추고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상대의 표정에 스치는 그림자를 읽고 축하의 말 뒤에 숨은 긴 한숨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입술을 다문 채 조용히 손을 얹어야 합니다. 고생 많았지. 힘들 땐 언제든 얘기해. 이 짧은 말들이 자랑보다 훨씬 큰 울림으로 서로의 마음을 데워줍니다. 자랑은 혼자 밝게 타오르는 불꽃일 뿐이지만 배려는 오래 타는 난롯불이 되어 함께 있음을 느끼게 해줍니다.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전화 한 통, 편지 한 장으로 형제의 손을 다시 잡아보십시오. 침묵 속에 담긴 따뜻한 숨결이 얼어붙은 인연을 녹이고 한때 비교와 미움으로 어둡던 마음방을 다시 환히 밝혀줄 것입니다. 어떤 날 동생은 결심했습니다. 십 년을 막아선 침묵의 벽 앞에서 이제는 한 걸음 물러서야겠다고요. 얼어붙은 시간을 녹이기 위해 그는 형의 집 근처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겨울바람에 코끝이 매캐했지만 마음속에서는 오래된 봄 기운이 잔잔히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정류장 의자에 앉아 기다리는 동안 동생은 자랑으로 시작된 그날 모임을 떠올렸습니다. 자랑이 아니었다면 분명 형과 함께 웃으며 늦은 밤까지 술잔을 기울였을 텐데 그 한마디가 인연의 시계를 멈추어 버렸다는 사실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그는 몇 번이고 혀를 깨물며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왜 그때 마음으로 축복하는 법을 몰랐을까? 형이 나타났을 때 동생은 먼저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동안 말없이 서 있던 형도 이내 짙은 한숨을 토해냈습니다. 여태 왜 이렇게 늦었니? 라는 형의 쉰 목소리에는 서운함보다 보고 싶었다는 그리움이 더 크게 묻어나 있었습니다. 동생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형, 우리 다시 예전처럼 손잡고 걸을 수 있을까? 형은 잠시 고개를 돌리더니 마침내 동생의 어깨를 가만히 감싸 안았습니다. 그 순간 둘 사이에 흐르던 싸늘한 공기가 서서히 풀렸습니다. 말보다 더 깊은 사과가 뜨거운 체온으로 전해졌기 때문이었지요. 버스에 올라 두 사람은 낡은 시장 골목을 걸었습니다. 동생은 형의 손에 따뜻한 호빵을 쥐어주며 옛 이야기를 은근히 꺼냈습니다. 형, 기억나? 예전에 우리가 한겨울에 호빵 하나로 밤새 추위를 버텼잖아. 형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웃음 속에는 오래된 앙금이 조금씩 풀려나가는 평화가 담겨 있었습니다. 동생이 조심스레 말을 이었습니다. 그날 내가 했던 말이 형을 얼마나 아프게 했는지 이제야 깨달았어. 형이 자식 걱정에 밤을 새울 때 나는 뽐냈어. 미안해. 형은 떨리는 눈빛으로 동생을 바라보다가 나지막하게 말했습니다. 미안하긴 나도 내 자식 못 챙긴 걸 부끄러워했지. 누구보다 기뻐한다고 했지만 사실은 상처였어. 두 사람은 작고 허름한 국밥집에 앉아 뜨끈한 국물을 나눠 먹으며 오늘부터 다시 시작할 가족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형은 조용히 밥 숟가락을 놓고 동생에게 부탁했습니다. 우리 앞으로 자랑 대신 감사만 말하자. 내 아이가 잘 되면 형도 고마운 거다. 넌 나 대신 부모님께 효도할 힘이 생긴 거니까. 동생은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국밥집 창문에 서린 김은 형제의 가슴에도 포근한 온기를 드리웠습니다. 자랑이 멈추자 마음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자 사랑이 다시 흘렀습니다. 누군가의 승리가 패자가 아닌 모두의 축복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그제야 두 사람은 깨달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형은 동생에게 오래전 책갈피에 적어둔 문장을 들려주었습니다. 꽃은 제때에 피고 강물은 제 길을 따라 흐른다. 그 말은 자랑이 아닌 위로였습니다. 자랑은 내가 앞섰다는 깃발이 되지만 위로는 서로의 길을 인정하는 다리가 됩니다. 동생은 그 다리를 통해 형의 마음으로 건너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화려한 말로 마음을 가르지 않겠다고요. 대신 그는 작은 행주 한 장이라도 더 챙겨 형의 주방을 깨끗이 닦아주고 고된 일 끝에 어깨를 주물러 주기로 했습니다. 말이 아니라 손길과 눈빛으로 사랑을 전하기로 한 것이죠. 이튿날 아침, 형제는 함께 부모님 산소가 있는 작은 언덕으로 향했습니다. 하얀 서리가 내려앉은 잔디 위에서 두 사람은 한동안 묵념했습니다. 형은 부모님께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이제야 동생과 다시 웃습니다. 너무 늦지 않았기를 빕니다. 동생 역시 두 손을 모은 채 다짐했습니다. 제가 자랑 대신 감사로 살아가겠습니다. 형과 나란히 걷겠습니다. 언덕을 내려오며 두 사람은 아이 때처럼 눈싸움을 했습니다. 형의 눈덩이가 동생 코끝에 떨어지자 동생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웃음소리는 찬바람을 뚫고 언덕 너머까지 퍼졌고 나뭇가지 위에 맺힌 얼음 알갱이들이 햇살에 반짝였습니다. 언젠가 우리 마음에도 여전히 자랑하고 싶은 말이 솟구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오늘 형제의 눈싸움을 떠올려 보십시오. 혀끝에서 맴도는 자랑을 삼키는 그 짧은 침묵이 수십 년의 후회와 서운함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사랑은 크고 요란한 말이 아니라 먼저 손 내밀어 주는 작은 용기에서 자라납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자랑 대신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내가 있어서 참 든든하다. 이 따뜻한 한마디가 꽁꽁 얼어붙은 마음방을 녹이고 흩어진 가족을 다시 불러 모으는 귀한 불씨가 되어줄 것입니다. 형과 동생이 다시 손을 맞잡은 그날 이후 저는 자랑이 어떻게 사람 마음에 생채기를 남기는지 더욱 깊이 살펴보게 됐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쉽게 빠지는 다섯 가지 자랑의 함정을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고 대신 어떤 말을 건넬 때 관계가 살고 마음이 넉넉해지는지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길게 돌아가더라도 결국 우리는 누군가를 위로하는 사람이 되고 싶지 상처를 남기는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으니까요. 기쁨은 누군가의 마음을 짓누르지 않고도 얼마든지 나눌 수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식이 잘 되면 가족에게 내 아이가 마음 다치지 않고 건강히 자라준 것만으로도 감사해라고 말해 보세요. 돈이 생기면 나도 뜻밖의 복을 받았어. 혹시 필요한 데 있으면 함께 고민해 보자 하고 손을 내밀어 보세요. 건강이 좋다면 건강할 때 더 도움이 되도록 움직일게 하고 조용히 다짐해 보세요. 목표를 이뤘을 때는 내 옆에서 응원해 준 덕분이야라고 고백해 보세요. 가치관을 말해야 한다면 서로 다른 길이어서 배울 점이 많아라고 인정해 보세요. 기억하십시오. 말은 입 밖으로 나오면 돌이킬 수 없고 침묵은 마음을 덮이는 담요가 됩니다. 오늘 하루 혀끝에서 맴도는 자랑이 있다면 잠시 걸음을 멈추고 상대의 얼굴을 살펴보세요. 축복이 필요한 얼굴인지 위로가 필요한 얼굴인지 그 표정 하나 읽어주는 눈길이 자랑보다 훨씬 큰 사랑이 됩니다. 우리는 결국 함께 늙어갈 가족입니다. 말 한마디로 평생 울 수도 말 한마디로 평생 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자랑이 아니라 따뜻한 숨결로 서로의 삶을 덮어줍시다. 그 작은 다짐이 오늘도 우리 가족을 꽃길로 이끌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가족에게 건넨 자랑 한마디가 꽃이 아닌 가시가 되어 돌아온 적이 있으신가요? 그때 마음이 어땠는지, 또 어떻게 풀어가셨는지 댓글로 들려주시면 서로에게 큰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앞으로도 함께 지혜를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